지금 미국의 부자 열 명이 가진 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? 대한민국 지디피보다 많습니다. 로켓을 쏘고 에이아이를 팔고 인터넷을 지배한 사람들, 이들의 하루 자산 증감만으로도 한국 재벌 한 명이 사라집니다. 오늘은 미국 부자 열 명의 재산 순위를 매기고 분석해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십 위는 마이클 델입니다. 그의 재산은 약 천이백구십억 달러, 한화로 약 백팔십일조 원. 개인용 피씨 시장 침체에도 기업용 서버 스토리지 부문으로 재도약했습니다. 다음으로 구 위는 바로 워렌 버핏입니다. 약 천오백억 달러, 한화로 이백십조 원의 재산을 보유한 버핏은 구십삼 세지만 여전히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을 팔지 않습니다. 팔 위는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, 약 천오백십억 달러. 지피유, 에이아이 반도체, 그리고 엔비디아 생태계. 에이아이 붐이 터지면서 젠슨 황은 일 년 만에 자산이 네 배나 증가했습니다. 칩 하나가 금보다 비싸다는 말이 생긴 이유죠. 칠 위는 스티브 발머, 약 천오백삼십억 달러, 마이크로소프트 전 씨이오로 회사 주식을 사 퍼센트 이상 보유한 대주주입니다. 클라우드 애저와 오픈에이아이 투자로 엠에스 주가가 사상 최고치. 은퇴했지만 부는 계속 오릅니다. 육 위는 천육백육십억 달러를 보유한 세르게이 브린이고 오 위는 천칠백구십억 달러를 보유한 래리 페이지입니다. 구글 공동 창업자 두 사람은 검색 광고와 에이아이 칩 티피유, 그리고 유튜브 덕분에 알파벳 시가총액을 이조 달러까지 끌어올렸습니다. 둘 다 회사 경영 일선에선 물러났지만 지분 십이 퍼센트만으로도 이들이 매년 받는 배당만 수조 원대입니다. 사 위는 아마존 창업자인 제프 베이조스, 약 이천사백십억 달러, 삼백삼십칠조 원. 아마존은 전자상거래보다 이제 클라우드, 에이더블유에스로 돈을 법니다. 매출의 절반이 서버와 데이터 센터, 즉 에이아이의 기반입니다. 그래서 여전히 세계적인 유통, 아이티 인프라의 제왕입니다. 삼 위는 메타 씨이오 마크 저커버그, 이천오백삼십억 달러, 삼백오십사조 원. 이천이십이 년 메타버스 실패 이후 주가가 반토막 났지만 에이아이 광고 엔진 재편으로 회복했습니다. 인스타그램과 왓츠앱은 여전히 하루 사용자 삼십오억 명. 광고 효율이 폭등하면서 자산도 다시 삼백조 원대로 복귀했습니다. 이 위는 오라클 창업자 래리 엘리슨, 약 삼천팔백삼십억 달러, 오백삼십육조 원. 에이아이 서버 수요 폭발로 오라클의 클라우드 매출이 사십 퍼센트 넘게 증가했습니다. 그리고 그는 테슬라 지분 십오억 달러어치를 보유해 머스크 성공의 숨은 수혜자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대망의 일 위는 당연하게도 일론 머스크입니다. 순자산 약 사천팔백억 달러, 한화 약 육백칠십조 원 이상. 테슬라 전기차, 스페이스X, 스타링크 위성망까지 머스크의 부는 제조와 우주통신을 동시에 장악한 결과입니다. 전 세계 전기차 판매 일 위, 그리고 스페이스X의 위성 인터넷이 이미 지구 절반을 덮었죠. 이게 그를 역사상 첫 칠백조 원대 자산가로 만든 이유입니다. 이렇게 상위 열 명의 총자산은 삼천삼백조 원, 이천이십사 년 약 이천오백조에 육박했던 대한민국의 지디피보다 많습니다. 결국 이천이십오 년 부의 공식은 명확합니다. 에이아이와 데이터, 그리고 인프라를 더하면 바로 돈이 결과값이라는 이야기죠.